여기 저기 그 옛날에, 예?
저 위에는 안 살아요.
아, 작년에 그, 예, 작년에 그 산사태 난 데 있잖아.
저 위에는
장병근 씨.
여기서 물이 이리 와가지고 다 때려가 새로 다 짓어요.
아, 그 자연에 산다 그분은 어디서 사셨간?
여기 산에 집거든요.
아, 저 꼭대기?
예, 꼭대기 거기서 물이 그만 많이 내려와가지고 집에 다 때려가 새로 다 짓어요.
어, 아, 그럼 그분이 저 꼭대기에서 사셨나 봐요?
저 위에는 안 살았지. 나무, 저 위에는 처자나무 송구고 나무 숨겼어요.
어,
그 감나무 송구고 처자나무 송구 지금 아이스.
아니, 그분, 옛날에 그분은 거기, 저 위에서 사셨나 봐.
저 위에는 안 살았지요.
어디서 사셨어요?
밭이 저 위에까지 있지. 저 산 밑에까지.
어디?
예, 저 산 밑에까지.
아, 아, 산 밑에서 사셨어? 장병근 씨라고?
주저나무 송구고 감나무 송구 지금 다 숨겼어요.
예. 어, 두 분 다 죽었쇼?
처자나무 다 때려 깎고 감나무 새로 숨겼어요.
어, 아, 그러면은 그분은 산소는 어디 가니?
뭐. 예?
산소는 없어? 다 화장하셨나 봐.
산소는 저 위에도 있지, 있기는. 있어도 산소는 안 때려 갔대요.
아, 산소는 저 위에 있어요, 그분들?
예, 밭에 있는데도 안 때려 갔다 하대요.
아, 그럼 거기다 이렇게 저기, 저 안장하셨나 봐?
예.
어,
그래도 산소 피해가서 물이 이리 왔어요.
아, 그 집은 그러면 흔적은 있겠네?
예. 집은 여기 집에 있었는데 다 때려 갔잖아요.
아니, 그분 흔적은 있겠어. 저 위에 가면은.
그 위에 사는 사람 없어요.
아니, 사람은 없어도 그 집 흔적은 있겠어. 집 터는 있겠어.
집 터너, 집 안 있어요. 여기 보이라, 집이.
아,
여기 그 집은 다 때려가고 없잖아요. 사람도 좋아.
아, 그럼 그분들이 그럼 다 꼭대기에서 사셨나 봐.
밭이 있어, 밭이.
예, 밭에 있는 데서 사셨나 봐.
사진 아예 했어요.
살진 않았어?
예, 안 살아.
아니, 사는 데는 어디에 있었어?
사는 사람은 여기서 보통 여튼 이리 가면 살았지.
아니, 그분, 그 장병근 씨, 그 자연에 산다 나온 사람.
아담 산 사람, 또 우리 저기
음. 나는 자연에 산다, 이렇게 나온 사람 있잖아요.
옛날에 우리 할매가 그 살았대요.
예, 예, 예.
그 꼭대기야.
아,
그 살아놓은 조마신 한마디 만들어가지고 먹고 송고 먹고 그 전부 양대 송고 뭐 이래가지고 먹고 살았어요.
어, 아, 그분들이 거기서 집도 거기서 살았는데 다 떠내려 갔구만.
예, 그런데 한번 풀리죠. 예.
아이고, 아니, 지금 뭐 농사 짓는 거예요? 아이고, 꽤 심으시는 거예요?
예?
꽤 심으셔?
뜯게.
들깨?
예.
아이고, 신발도 안 신고?
아이고, 물이 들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벗어났어요.
어, 어, 그, 아직까지 공사가 덜 됐네.
물이 있어, 밭에. 아니, 공사해요.
어, 어, 오늘은 안 내?
지금 하잖아요, 여기. 공사를 하는 중이에요, 안 듣고.
오늘은 안 와요.
아이고, 공사하는 중인데 뭐, 언제까지 할란지 모르지, 뭐.
아, 차 여기다 놓고 저 위에 그분들 살았던데 한번 가봐도 되죠?
안 살아요.
아니, 안 사는데 옛날에 살았던 그 흔적 거기 한번 가봐도 되겠네?
아이고, 어디 가다 뭐 해요, 깍 들리서.
막 다 떠내려 갖고.
예. 예, 입장에 살았는데.
어제 저녁에도 비가 많이 왔나 봐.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저거 높아서 우리 많이 내려와서 다 때려가.
여기는
저 나무가 많이 때리려고 집가 막 걸쳤대요.
여기는 가구수가 그래도 많네요. 몇 가구 살이요?
이래 한 열 가구 될 거래.
10가구 정도?
다 나갔어요.
다 나갔어, 비 와서.
옛날에 많이 살았지만은 사는 사람 다 나갔어요. 서울가 있고, 부산가 있고, 전부 부산으로 서울로 다 갔어요.
아이고. 지금 어르신은 연세가 어떻게 되셔?
<laughs> 나이 많아요. 90이래.
아, 그렇게 안 보이네요. 그런데 아픈 데 없어요?
<laughs> 90 들어서 90. 아이고.
그런데 아프신 데 없어?
예, 다리가 아파서.
다리는 조금 아프지.
예, 다리 고배가 아파가지고.
우리 어머님이 97에
97.
자다 돌아가셨어. 하나 아픈 데도 없이.
난 90인데 지금 다리가 어렵다.
다리 아프지. 그런데 다리는 조금씩 아프더라고. 우리 어머님도 다리는 조금 아팠었는데.
다리 아파서 맘대로 못 걸어 댕겨요.
그렇지, 천천히. 아이고. 밭농산랑 많이 지치 말이요. 괜히 무릎 아파서 그 약값으로 다 들어가.
예, 우리 사과나무가 이렇게 깍 들렸는데 다 때려가가지고 뚫게 숨었어요 지금.
예. 아, 여기도 사과나무 있었는데 다 떠내려갔어?
예, 위에. 예, 위에 뚫대로 다 숨었어 지금 위에 그지.
아하.
사과가 많았는데 다 때려갔어요.
야, 여기 다 떠내려갔네. 그럼 그분들은 다 꼭대기에서 사셨나 봐요?
야, 저거 깨끗이 다 밭이가 있고.
아, 자 꼭대기서.
짠 안 들어갔는데 짠 다 때려갔어요.
아, 비가 그렇게 많이 왔어요?
사과 많았어요. 많았는데 다 때려갔어요.
아니, 비가 그때 작년에 그렇게 많이 왔어?
예.
여기도 떠내려가서 다시 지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돌멩이 다 꺼내고 죽었잖아요. 지금 돌멩이 해놨잖아요.
아,
얼마나 많이 파냈는데 다 던져와가지고 바우가 저 바우가 저런 게 천기 떠내려 왔는데.
그럼 그때 당시 저게 떠내려가고 지금 새로 지은 거네?
예, 새로 심었어요. 우리 다
이야, 할머니 집은 어디셔?
우리가 엄청 오고 저거.
그래도 할머니는 안 다친 것만으로도 천만다행이네.
<laughs> 자고 나끼리 막 길이 물이 이리 채여서 근로자들이 와서 거꾸로 갔어요. 전체 동네 예.
아, 그렇지. 길이 없어갖고.
여기 거기 사는 사람 죽어버리고.
여기서 사시는 분 몇 명이나 돌아가셨어요?
두 명이 저기 절이래요.
2명? 아, 저게,
절을 해먹고 사다가 두 명이 떨어져 가셨어요.
아, 저기 저분도 돌아가셨어요?
사람이 없어요. 이제 아들이 딸이 있는데 아들 하나 딸 하나 있는데 어디 아니에요.
응. 아, 저게 절이에요?
예, 저기
아, 그러면 지금 아무도 안 살아?
그래 아무도 안 죽으면 안 사지요. 누가 살 사람이 올라가 집을 지어야 사지.
저분도 그럼 저분도 돌아가셨어?
예, 예, 데리고 왔어.
떠내려 가서? 이야.
자,
근로자들 와서 이거 갔더니 딱 걸쳐가지고 대기실 끌려가는 걸 내가 봤어요.
아이고.
보고 나도 비 같더라.
그러면은 어르신, 사장님은
예?
건강하시고, 괜찮으시고,
예.
야, 천만다행이네. 그래도. 야, 그 옆에 사람들 다 떠내려가서 돌아가셨는데,
예, 다 들어가 새로 이리 내려가면 다 지었어, 새로.
그리고 저기, 어르신하고 또 아저씨하고 이렇게 그냥 건강하시게 이렇게,
건강하게 이렇게 깨끗 돼 있는데 뭐 이거.
자, 그래도 건강하신 거예요, 아주. 저 우회 좀 한번 잠깐, 금방 차 안 들어오죠? 여기다 놓고 가도 되죠? 예, 저 위에 좀 한번 구경하고 와도 되죠?
이거 집터지.
저기는 어디로 올라가야 돼요? 절은 어디로 올라가야 돼?
그래, 이거 집터인데 여기 둘이서 하다가 들어가 버리고.
응.
정말 저거는 높아가지고 안 들어갔어.
아, 저기 올라가려면 어디로 올라가야 돼?
예, 집이 있어, 저는.
길이 있어요?
저건 높아서 안 내려갔다래. 안 내려가.
아, 야, 세상에. 그렇구나. 어이구. 야, 야, 이렇게, 아, 공사 중입니다. 아, 저기, 저것도 절인데, 아, 혼자 사시다가, 아주 물폭탄, 아, 물폭탄 맞아갖고, 저분도 이렇게 돌아가셨답니다. 지금 공사 중인데, 작년서부터 공사 중인데, 아직까지 끝이 없다는데, 언제 고칠지 모른다는데, 아, 현장 와보니까, 야, 이렇게, 지금 이렇게 와보니까, 여기 사과밭, 어르신은 사과밭 있었는데, 다 떠내려가지고, 여기 집 두 채, 아, 여기서 살다가, 이분들 또 들어가시고, 아, 여기 절이네. 이야. 아, 이렇게. 야, 이게, 아니, 비가 얼마나 왔길래, 여기. 완전 고지대인데 물이 이렇게 많이. 아, 물이 무섭긴 무섭구나. 집중적으로, 아, 이게 길입니다. 절 가는 길. 야, 이렇게 동네 고지대에 이렇게 절이 있어갖고, 그나마 여기는 떠내려가지 않고, 아, 여기, 스님은, 아, 돌아가셨답니다. 집만 이렇게 놔두고. 야, 아하, 세상에. 이야, 아니, 저를 이렇게 높은 데다, 아유, 홀로 그냥 조용히, 아, 이렇게 사시려고 높은 데서 오셨는데, 아, 그나마 얼마 사시지도 못하고, 아, 야, 아, 야, 아, 이렇게, 나름대로, 자, 믿음을 갖기 위해서 이렇게 종도, 아, 이렇게 사놓고, 또, 이 뒷산 가면은, 또 나름대로 또 나무 채취 같은 거 해서, 아, 이렇게 혼자 이렇게 드시고, 아, 야, 아, 세상. 아, 자, 거의 900고지, 1000고지에서 이렇게, 아, 내려다본, 그 마을입니다. 아, 상당히 높아요, 상당히. 저 연세 드신 분은, 아, 신발도 안 신고, 아, 들깨 심으시고 있네. 아, 야, 아, 여긴 누가 그럼, 누가 지키나? 아, 그대로, 이렇게 그대로 있습니다. 야, 이렇게 믿음을 갖고 혼자 이렇게, 아, 시계도 멈췄는데, 아, 조용하게 이렇게 사시다가, 아, 그, 비 때문에 그렇게 하루아침에 이렇게 돌아가셨답니다. 스님도. 그래서 여기는 그나마 떠내려가지 않고 동네에서, 아이씨, 문도 왜 안 잠가진대야. 동네에서, 또 안전을 빌기 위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동네 분들이 이렇게 치워놨네. 아, 여기 닫았네. 자, 안에서 닫았어. 이야, 자, 이렇게 스님도 이렇게 갑작스레 이렇게 이렇게 불교용품이 이렇게. 자, 주인 없는 절입니다. 이것도 주인 없는 절. 그래도 동네에서 그나마 지금 사시는 분들이 여기서 또 안전, 건강을 위해서, 동네 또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주인 없는 절에서 이렇게 기도도 하고 하신답니다. 야, 그러니 쓸쓸합니다. 그래도 부처님이 그나마 이렇게 점점 이렇게 앉아 계시니까 그나마 위로가 되네. 야, 야, 자, 자연에 산다. 자연에 산다. 현장 왔습니다. 작년, 자연에 산다, 출연했던, 그분들이 두 분이 산사태로 갑작스럽게 이렇게, 시신도 저쪽 밑에서 찾았다는데, 이렇게 산사태가, 그나마 지금 복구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엄두가 안 났네요. 엄두가 안 나. 야, 아, 참. 자, 여긴 거의 천고지 정도 되는데, 이게 자연에 산다 나오신 분이, 부부가, 장병근 씨하고, 부부가 산사태로 이렇게 돌아가셨는데, 남편 되시는 분은 요 가까운 데서 찾고, 또, 부인 되시는 분은, 그나마 저쪽 밑에서, 야, 경사도가 엄청나구나. 야, 아, 야, 아, 야, 야, 아, 얼마나, 아, 흔적이 없습니다. 아무 흔적이 없어요. 아, 아, 예. 집이 저쪽. 여기는 사륜 아니면 올라지도 못하겠네. 아, 힘들다, 힘들어. 아, 야, 야, 아, 걸어오기도 힘들어. 걸어오기도 힘들어. 아, 아, 여긴가 보구나.
야, 아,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서 산사태 나가갖고 두 분이 쓸려서, 여기서 돌아가셨구나. 아, 아직 복구가 진행 중이네. 야, 아, 자기 집이 있긴 있는데 현재 저 높은 데서 사셨나 보네. 아, 야, 자기 집이 있네. 야, 최고 윗집인가 보네. 우리 집에, 아, 뭔 집인가 하나, 창고인가 뭔가 있긴 있는데. 아, 이건 뭐야, 오동나무. 야, 후덥지근하고 더웠고.
아, 이게 뭐야. 오동나무가 이렇게 많네. 아니, 위에 비가 여기만 집중적으로 와갖고 쓸려나갈 정도 되면 어떻게 되나. 아, 야, 지금, 아, 공사 중이네. 아, 이 높은 데서 이렇게 사셨다는데, 아, 비가 하도 많이 와 갑자기 와갖고, 아, 여기서 떠밀려서, 저 밑에, 아, 하천에서 발견했답니다. 하천서. 아, 더웠다. 아, 무진장 더웠다. 이야. 아.